왼발 차이.
아, 팔이.
조금만 있으면 어두워서 못 찬다.
한 십오 분 차이면 되지.
그 아까 전에 하수구 빠져갖고 이제 그것 때문에 팔이 꼬이는 거야 이거.
<laughs> 뭐라고? 샤워, 샤워하고 있다.
왕이한테 발린 거 이거 다 해야 돼. 위험하다.
아! 아!
아!
<laughs>
뭐합니까?
아무나 했다.
아! 아!
영주한가요, 영주한다.
영재한테 시키, 시켜야겠다.
분명 합작품이다.
애매하게 정해주라고. <laughs> 얻어서 누가 누군지 모르겠다. 건율이가. 돌아, 반대, 넣어라!
됐다.
그거.
됐다! 아, 휴지, 휴지.
아, 또, 또 동생 겹친다.
안 돼!
이거 이거.
서로의 신뢰가 무너졌다. 돈 안 준다.
그러니까, 줘야 되는데.
아, 저거 안 하네. 패스타임이 생겼다.
아, 그러면 안 돼. 자,
두 번을 하려고.
앞에서
아이고.
아, 저.
똑같은 거 아이가? <laughs> 어차피 돌고 잡는 건 똑같은 거 아이가?
됐다. 가자.
아, 그래. 페널티킥 박스에서 마르세유 턴을 두 번 하는데 가만 놔두고 있는 수비수들은 뭔데? 쭉 까빠야지.
치지. 교수님 쭉 까보면 잘 생기는데.
아, 그럼 나왔을 때 쭉 까빠야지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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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굿, 좋아, 더. 그건 안으로 친다. 어, 허리가 끊어질 것 같다.
제가 할까요?
아니, 그, 이거 지팡이라도 들고 찍고 있어야 된다.
마이, 마이. 오, 정말 좋아.
뭐 안 좋아. 저 빨간 아들 저 안, 안 좋아. 저거 공인데.
하면 시키라. 가서 공 좀 쪼라고.
아니, 저거 공인데 가서 그냥 치면 차면 되는데.
이 화면을 본 게 발레.
예, 고정이 되니까.
됐다. 아, 아.
야, 앉아들라 이게 현기 현기증이란다. 아, 이 밝은 이유가 형님 뒤에서 조명이 좀 켜줬네.
어디가?
뒤, 뒤에서.
예, 그렇지. 예, 예.
저것 때문이가.
많이 밀리노.
한 골만
됐다. 뛰라.
오,
멈출 수가 없다.
진짜.
멈출 수가 없다.
듣고 밤으로 계속 가는 거야.
뭐 따끔했는데.
목이.
목이는 아니고 좀 조그만 게 뭐.
목이 있나?
목이는 아닌데 뭐 조그만 게 뭐.
나도 아까 뭐 딱 하면 하더라.
어, 조그만해. 방금 잡았는데. 됐다! 코너. 안 나가나? 아, 씨, 안 나갔네.
가자.
자, 진짜 가야 되겠다. 안 보인다.
꼬랭이가.
내일 오전에 엘엠이 안 됐나?
내가 아주 오전 또 하나.
저기 있나?
내일 오전에 엘엠이라
아, 맞다. 이러면, 이러면 못 뛰긴데.
몇 번 얘기하는 건데. 아이고 참.
어디 엘엠이고? 어, 안 해?
이래.
<laughs>
아이고 결심한 거
기도 안 한다.
정우이는 얼굴하고는 안 보이고 핑크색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. <laughs> 등지라. 아, 등지고 돌아야지.
에이구 씨. 저걸 뺏기나.
눈대.
참.
근육이다.
좋다. 됐다. 됐다.
네, 찰 때 뛰어야 되는데.
어, 안 가노? 감독 불렀네.
맞지? 늦게 뛰거든.
안 나갔나?
그건 안으로 친다. 히.
사이드 뭐 사이드.
밀어. 오야야야. 달라라. 안 보인다 그래. 아. 나이스, 나이스.
박지가 날라다니네.
박지원 한다고?
저 박지 아닙니까?
어디인데?
갔어, 갔어. 아, 박지라. 아니다.
제비 아이가?
박지 있어요. 좋았다. 아, 바로 해라, 그럼.
뭔데? <laughs>
서로. 오.
오, 뛰라, 되나? 슛!
방에 걸린
들어갔나?
아니요, 거, 코너.
안 돼?
아니,
이 추린 이건 아까 식당에 있던 거 아이가?
누구지? 누군데? 우리 거 아니, 우리 거 아니다.
오, 근데 뭐 여기 있다가 치.
아까 식당에 있던 거 아이가 이거?
어디 애들 나이키 삼십오 번.
아닌가?
우리 애들 아닌데.
우리 애들까지.
그래.
에이, 공 멀리 갔다, 씨.
박지다. 야, 저기 박지라. 저렇게 나는 거 박지라.
오, 맞나?
응.
맞나? 박쥐 식당네.
박지라 했어. 어릴 때, 어,
이 소리도 박쥐 소리가.
화이팅!
어릴 때 없어, 많이 있었잖아.
가나? 공주로 가나?
어릴 때 시골에 많이 있었는데. 우리 아빠 박쥐 파리채로 잡아가지고 집에 들어온 거.
파리차로.
집, 집안에 박쥐가 들어와가지고 불을 팍 켜니까 임마 이게 불빛에 못 나는 거야.
돌아.
막 하면 우리 아빠 파리채로 빡!
준서야, 두 개 나갔다.
이 불은 어디서 들어온 불이고 요만 붙여주는 거야.
그 불이 이거면
어, 저, 저만 딱 붙여. 딱 올라라.
자, 자, 얼마 안 남았다. 조금만 뛰자.
준비, 준비, 준비. 민규야, 준비. 민규야, 돌아간다. 니 뒤에 있다. 돌아간다.
도와줘라, 도와. 아.
어, 다 저기. 오, 주원이 빠르다. 니가 해라, 그녀라.
지금 많이 싸우네.
기른 놈이 없다. 니가 해라.
그 금방 박쥐가.
준비 안 그래 눈 안 보이는데 보이나?
가서 받아라. 그래도 세 시간이
박쥐. 어디, 어디. 박쥐.
아이고.
너무 동시에 다 겹친다. 굿패스. 안 되나? 박쥐 겁나 많다. 어머니, 거기 못 하나 돼요.
주원아, 주원아, 준비해라. 온다. 나이스, 주원.
공 다 쪼았나, 두 개?
하게 넘어왔다.
어떤 아줌마 쪼았다, 두 개 아줌마가 있나?
아니, 이거 넘겨주세요.
난리 났다, 소자.
아, 누군지 안 보이도 않는다.
패스를 정확하게 딱 줘주세요. 어?
아, 빠르다.
야, 롱킥은 실수를 해야 되는데, 인사이드 패스는 열 개 차면 아홉 개는 정확하게 해야 될까, 이거.
얘들 밥 먹고 씻겠지?
됐다, 됐다. 아, 그걸 왜 뒤로 주노?
오늘 경기 끝났습니다.